자, 안 된 문제요. <clears throat> 자, 했던 10개 중에서 질문이요. 문제도 그렇게 막 죽어라고 어려운 문제들은 아닌데. 수능 문제요. 자, 234번에 1번 보겠습니다. 자, 2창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와 gx가 ln x 더하기인데 1 더하기 x라고 쓸게요. 자, 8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0과 0이 아닐 때. 자, 근데 fx 곱하기 gx가요, 마이너스 1부터 무한대까지 연속이래요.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여기 0이죠. Gx가 0과 0이 아닐 때 이렇게 문제가 됐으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문제를 이걸 푸는 거죠. limit x가 0으로 갈 때 극한이요. 자, gx 곱하기 gx가 이건데 fx가 2차식이라고 그랬으니까, 자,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식이니까 x제곱 ax 더하기 b 이거죠. 맞니? 그 다음에 자, fx 지금 이걸로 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 위에다 fx, gx 그냥 쓴 거고요. f0, g0 이게 같아야 되는 거죠? 맞아. 자, 그러면 우선 이쪽은 f0이 0, 0 들어가서 b 곱하기 g0의 값은 얼마? 8. 근데 여기 와봐. 자, 우선 여기서 b 값이 0인 거 알겠니? X가 0으로 가면 여기가 ln 1이죠? 그래서 여기가 무슨 꼴이야? 0분의 0꼴이 돼야 돼. 그래서 여기다 0, 0 넣었을 때 b의 값도 얼마? 0. 그럼 이쪽이 또 0이 됐습니다. 그쵸? 이건 0이고요. 얘네들 x로 묶어보면 x 더하기 a죠? 맞아? 이게 얼마야?
1이지?
네.
기본 공식 x가 0으로 할 때 x분의 ln 1 더하기 x요.
네.
이게 1이죠? 끝났네? 이게 0 나와야 돼. 여기 0 넣었을 때 0 더하기 a가 0 나와야 돼. a 값이 얼마요?
0.
A도 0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건 fx가 그냥 누구였다는 거야? X, x 제곱. 그래서 f3의 값은 9다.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되겠죠? 네. 시간 너무 많이 줬다? 15분, 거의 20분 넘게 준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또 뒤에 235, 236은 됐어요?
네.
어? 235, 236은 됐어? 이거 질문 안 받아도 돼? 문제 뭐 되게 쉽긴 쉬운데, 아무튼. 답 10이겠고, 그거. 그냥 눈으로 암산도 되네. 자, 그러면 넘어가서 122페이지 지수로그 함수의 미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각함수 극한 뭐 덧셈 중에 거기까지 갈 겁니다. 자, 지수로그 함수의 미분 한 이거 3, 40분에 빨리 끝내고 삼각함수 갑시다. 봅시다. 또 복습인데. <laughs> 아, 한 얘기 또 하기 되게 싫다. <laughs> 어쩔 수 없죠. 자, 두 번째 내용이 좀 전에 6가지의 기본 공식을 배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지수 로그 함수의 미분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빨리빨리 얘기하면, 자, 지수함수 ex, ax, 로그 함수 lnx, 로그 ax 이거 4개 미분할 줄 아느냐? 공식 해보자는 얘기죠?
네.
외웠나 봅시다. 자, 2x 미분한 거는, 자, ax 미분한 거는요, ax의 lna. 그 다음 얘가 제일 중요한 거죠. 자, lnx 미분하면, 그 다음에 로그 ax 미분하면 똑같이 x분의 1에 여기 누가 붙어? lna가 붙는다. 그리고 이 모든 자리에 여기 x가 아니라 누가 있으면요, 여기가 fx가 있으면 합성함수 미분으로 무조건 f'x 붙는다가 핵심이죠. 그래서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였어? ln fx를 미분하라. x처럼 여기 어디 갔어? x분의 1 들어가고 fx분의 1 들어가고 곱하기 요거 미분한 f'x에서 x분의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기본 공식인데, 어쨌든 지겹지만 마지막으로 이제는 안 할 겁니다. 앞으로는 죽어도 끝이야. 내신 대비할 때 증명 안 할 거야 이제. 어? 자, 마지막으로 4개 증명하고 끝내자. 그리고 나서 문제는 그냥 눈으로 슉슉 풀면 끝나는 거죠. 자, 1번이요. 자, 1번에 f'x를 구하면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여기다 갖다 놔서 정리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x 더하기 h라는 거는 2에 이거니? 맞아? 근데 이 녀석은 2의 x 곱하기 2의 h인데 둘 다 2x, 2x가 있으니까 2x로 이렇게 묶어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뺐어 아예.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그래서 2의 h-1 이렇게 된 거죠? 됐죠? 자, 주영이하고 지민이는 진짜로 더 잘 듣고요. 자, 얘가 얼마야? 아까 했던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의 x제곱 빼기 1이죠? 얘가 얼마니? X 대신에 문자가 h로 바뀐 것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요게 1이니까 그래서 얼마? 지수함수 미분한 게 그냥 2x는 미분하면 2x다. 자기 자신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두 번째 요 줄부터 쓸게요. 요건 다 똑같은 공통이니까. 자, h가 0으로 할 때 ax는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ax 더하기 h 빼기 ax입니다. 그럼 동일하게 여기서 ax를 묶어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의 h-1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아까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ax-1 지위 노민 이게 누구야? lna죠? 맞니? 그래서 ax 곱하기 lna 증명 끝. 됐죠? 자, 세 번째 lnx 증명이 중요한데, 자, 보겠습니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ln x 더하기 h 빼기 ln x입니다. 맞니? 응? 자, 로그에서 빼기는 진수끼리 뭐 하는 거야? 나누는 거니까 x분의 x 더하기 h니까 1 더하기 누구야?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럼 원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더하기 x 이 극한이 1이라 그랬어. 그래서 얘랑 얘랑은 모양이 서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되는데 지금 h로 문자가 바뀐 거야. 그래서 여기는 x는 x분의 1은 상수 개념이죠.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여기 만약에 2분의 1 있으면 답이 2분의 1이다. 이거랑 똑같은 거지? 맞니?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x분의 h면 여기도 뭐 맞춰야 돼? x분의 h를 맞춰야 되고 없는 걸 곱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식의 변함이 없겠죠? 됐어요. 아, 그래서 너가 누구요? 네가 1, 그 다음에 x분의 1 이래서 lnx를 미분하는 게 x분의 1 된다 이런 얘기죠? 맞아? 그럼 4번 똑같겠죠? 여기가 뭐겠어? 로그 a에 1 더하기 x분의 1이니까 그거 x분의 1에서 이렇게 있고 얘 앞에 거 한 게 ln a분의 1 된 거죠? 자, 3번까지만 증명 쓰겠습니다. 4번 여러분 빨리 직접 써보세요. 자, 그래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음. 공식 하나, 공식 배우자는 얘기입니다. 공식. 자, 문제로 바로 갈게요. 거기 보기 문제들이 있는데 직접 해야지 뭐. 와, 이거 내가 해줘야 되나? 고민스럽다.
여기 줄게요. 아, 이런 형태들이죠. 좀 이따 이제 문제들이 A에 이제 px 더하기 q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걸 미분하면 2의 px 더하기 q에 요거 합성함수 미분해서 요거 미분한 누가 붙는다? P. 얘도 마찬가지로 ax 미분처럼 a에 px 더하기 q에 아까 ln a가 붙습니다. 곱하기 요거 미분한 p 붙는다. 뭐 이런 얘기죠. 오케이? 여기가 x가 아니라 뭐 ax 더하기 b꼴로 이렇게 있으면 요거 미분한 것들 더 붙는다. 요것만 주의하시면 된다는 얘기지? 되겠죠? 이건 뭐 수투나 또 똑같은 얘기니까 생략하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보기 1번부터 보기 7번까지 있는데 이건 집에서 숙제로 쭉쭉쭉 산수 연습하시고요. 됐죠? 자, 마플 개념 1, 2, 3 세 문제밖에 없습니다. 뭐 이거 2, 30분도 안 걸리겠네. 뭐 10분 안에 끝나고 그냥 삼각함수 바로 끊고 다시 들어갈게요.
그 어디에?
126페이지 마플 개념 1번 가겠습니다. 집에서 그 앞에 있는 보기 문제들 있잖아. 기초 문제. 뭐 이따 쉬는 시간이든 뭐든 숙제로 그냥 하여튼 후다득 여러분이 다 푸시고요. 거의 뭐 내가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마플 개념 1, 2, 3번도 그냥 너무너무 쉽습니다. 진짜로요. 좀 심합니다. 심할 정도로. 자, 마플 개념 1번 1번입니다.
X 곱하기 lnx 더하기 13x에서 f'1을 구하라. 그러면 미분할 수 있냐 이런 얘기죠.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식 미분 d식, 앞식 그대로에 요거 미분한 거 x분의 1, 얘 분해서 13 됐죠? 그래서 여기다 1 들어간 거 ln1 0이니까요 14 답이다 뭐 이런 거라는 거야. 자, 두 번째. 이거 내가 해야 되나? <laughs> 자, 요 얘기는 잠깐 할게요. 이게 나중에 2x 곱하기 얼마 있으면 물론 앞에 식 미분 2x의 d식 그대로 앞식 그대로의 d식 미분에서 2 이런 식 되겠죠. 근데 이거는 얘는 미분하나 안 하나 똑같지? 그래서 나중에 보통은 이거 미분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 2x는 그냥 혼자 놔두고요. 묶어놓고 얘 한번 쓰고 이거 뭐 한 거? 이렇게 보통 더 많이 하죠. 한두 번 해본 친구들은. 됐어? 자, 다시 뭐라고? 앞식 이거 미분, 2x는 미분해봤자 자기 자신이니까 자기 미분, d식 그대로, 자기 그대로의 d식 미분 이런 식이어서 얘가 묶이는 거니까 요식 그대로 한번 쓰고 요거 미분한 거 한번 쓰는 형태로 대부분 애들이 한다 이 얘기 한 거야. 그래서 보통은 여기 이런 거, 이런 1차식보다는 뭐가 많이 주어지겠어요? 뭐 2차식 이런 게 많이 주어지겠죠? 그래서 뭐 이거 미분하면 x제곱 3x 더하기 1에다가 저거 미분한 2x 더하기 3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끝. 자, 2번 가겠습니다. 에이, 자, 뒤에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에 1 더하기 h 빼기 1 마이너스 h요. 앞에 미분 가능한 함수가 주어졌으니까 자, 1, 1이니까 f'1이고요. 별 1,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1 플러스 1에 f'1 구하라 이런 문제지? <clears throat> 됐어요? 뭐야, 아까 거랑 식 똑같은 거 아니니? 아닌가? 아, x 세제곱이구나. 그래서 앞식 미분한 거에다가 1 갖다 넣고 2배라 이런 문제고, 그 다음 2번도 뭐니? 2x 곱하기 2x제곱인데 거기 f'1 구하라는 얘기지? 맞아요? 그래서 앞식 미분 2에 2x. 그래서 그것도 그냥 2의 x제곱 묶고요. 2x 더하기 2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미분해버리면 되지. 거기다 1 갖다는 거 구하라. 뭐 더 얘기 안 할게요. 자, 넘겨서 3번이요.
문제 수준이 좀 그런데. 자, fx가 1보다 클 때는 이거, 1보다 작을 때는 얘일 때 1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럼 1에서 연속돼야 되니까 윗식에다 1 넣은 거 ln1 얼마니? 0과 밑에 식에다 1 넣은 a 더하기 b가 같고요. 자, 윗식 미분하면 lnx 미분했으니까 x분의 1이고요. 아래식 미분하면 a니? 그래서 여기다가 1 갖다는 1분의 1과 이건 미분계수 어차피 a죠? 그래서 a값 1, b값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구하라는, 와, 너무한 문제입니다. 그쵸? <clears throat> 됐죠? 연습 문제들도 그냥 쏘쏘쏘쏘쏘쏘 하고요. 뭐 만약에 시간을 억지로 끄는 식으로 문제 한두 개를 덮은다고 치면, 시간 지금 억지로 끄는 거라 그랬어? 너무 빨리 끝나서. 저쪽에 그 진짜로 노멀 문제에 보시면 271, 72, 73 이렇게 쪼르륵 있는데, 71, 72 쪼르륵 있는데, 자, 그 두 문제는 진짜로 거기도 써있죠. 내신 빈출, 내신 빈출이라 써있는데 정말 내신 빈출 문제입니다. 그 두 문제요. 근데 아까 에이, 이거 뭐 똑같잖아. 2분의 n m 더하기 1 뭐 그거 되겠지? 1, 2, 3, 4, 5, 6, 7, 8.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한번 더 풀어보시고. 자, 그 다음 옆쪽에서 의미 있는 문항 하나 하겠습니다. 276번 별표예요. 자, 그거 하나만 풀고요. 다음 단원 넘어갈게요. 그리고 집에서 숙제로 279는 꼭 풀어보세요. 몇 번이요? 279. 나머지는 됐고. 자, 후다닥 276번 별표 치시고 그거 하나만 풀어보자. 수능 기출문제 아니니? 맞지? 네. 진짜 좋은 문제 중에 하나인데 얘도. 뭘까요, 이게? N자지?
자, 답은요? 밑에 답 써있죠?
네, 써있어요.